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네오가프입니다. 지속 불가능이다. 게임판 개발자들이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2 2억 2천만 달러 개발비에 보인 반응. 웹진 게임스 레이더 기사를 인용한 포스트입니다. 이번 주 초 법정 기밀 문서가 제대로 검열되지 않은 바람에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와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2의 개발 예산이 공개됐습니다. 둘 다 만드는데 시간은 5년 이상, 돈은 2억 달러 이상 들었습니다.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는 300명의 개발자가 2017년부터 2022년까지 2억 1200만 달러 예산으로 만들었고, 너티독은 최대 200명의 스튜디오 직원으로 70개월 동안 2억 2천만 달러 예산으로 만들었습니다. 게임 개발비가 이렇게 자세히 공개되는 경우는 드뭅니다. 올해 초 형편없는 평가를 받았던 포스포큰이 만드는데 1억 달러 넘게 들었다고 해서 게이머들이 충격에 빠진 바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유출된 두 게임은 포스포큰보다도 2배 이상 더 든 겁니다. 2배 더 많이 들었다는 것 자체는 그리 놀라운 일은 아니나 이 개발비 유출은 업계 전반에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개발자들도 나서 그 수치에 약간의 맥락을 더해주고 있고요. 우선 AAA 개발자들이 입을 열었습니다. 전 사이코너츠2 개발자 리셋 티틀의 몽고메리는 소니는 6년 동안은 단 한 푼도 벌지 못한 채 라오어 파트 2에 2억 2천만 달러를 쏟아 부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팀 규모로 이렇게 오래 게임을 개발하는 건 지속 불가능하다네요. 전 캡콤과 엑스박스 프로듀서 샤나는 이건 스튜디오가 개발자 1인당 한 달 평균 15,000달러, 즉 우리 돈으로 한 달 평균 2천만 원을 쓴 거라고 말했습니다. 물론 이건 직원당 월급을 반영하는 건 아니고 인건비를 말하는 거지만 인당 총 300만 달러를 지출한 거라고 샤나는 지적했습니다. 이 정도 평균 지출은 미국에서 꽤나 표준 비율입니다. 그러니 이 사실은 왜 종종 게임들이 그저 더 출시를 연기할 수 없는지 말해줍니다. 연기하면 연기할수록 개발 비용이 빠르게 치솟는 거죠. 한편 번지 프로듀서 나이젤 데이비스는 이건 사실 다른 테크 분야 일자리의 시장 임금보다 낮은 거라고 말했습니다. 게임 분야에서 일하고 있는 거의 모두는 삭감된 임금으로 일하고 있다면서요. 그들이 다른 테크 분야에서 일했다면 훨씬 더 많이 받았을 거라는군요. 개발자들은 정식 개발 인원에 포함되지 않은 추가 비용들에 대해서도 말했습니다. 우선 서드 파티 계약 인력들은 공식 직원 수와 개발 예산에 포함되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그 계약직 인력 규모는 수백 명에 이를 수 있습니다. 개발 비용만큼이나 많이 들어가는 마케팅 비용 역시 여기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반면 인디 개발자들 다수는 그 엄청난 AAA 예산의 일부라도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dating 시뮬 서스티 스위터를 만든 디렉터 차란다 에카나야케는 그 2억 달러가 넘는 AAA 게임 예산을 인디게임 스케일로 보면 현기증이 날 정도라고 말했습니다. 전 브람비어 개발자 라미 이스마일은 난 그 2억 달러의 10분의 1만 있으면 전세계 슈퍼 쿨한 개발자들을 모아 20개에서 30개의 엄청난 인디게임을 만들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른 개발자들도 같은 반응을 보였고요. 많은 인디 개발자들이 너티독 예산의 극히 작은 일부만 있더라도 그들 커리어가 탈바꿈하게 될 거라 말했습니다. 유출된 문서가 촉발한 논의 대부분은 그 대예산 작품들에서 어떤 가치를 찾을 수 있는가에 관한 것이기도 합니다. 그런 대예산으로 AAA 스튜디오들은 인디게임은 못하는 접근성 옵션을 넣기도 합니다. 신체가 불편한 게이머들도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말이죠. 하지만 여기서 과연 얼마나 개발비가 더 늘어날 수 있는 건지 의문이 제기되고 있는 것도 사실이라네요. 이 기사를 토론한 네오가프 첫 댓글러는 라오어는 소니에게 매우 큰 수익을 안겨다 줬다고 말했습니다. 대체 뭐가 지속 가능하지 않은지 모르겠다네요. 유저 페이크는 이 상황은 왜 소니가 계속 예전 게임을 리메이크하고 라이브 서비스에 투자하는지를 설명해 준다고 말했습니다. 호라이즌 제로던 리메이크도 반드시 나올 거라면서요. 유저 토드맨은 지속 가능하지 않다는 것에 의문을 표하며 이건 정확히 지속 가능한 모델이라고 말했습니다. 라오어는 엄청난 판매량을 기록했을 뿐만 아니라 인기 미니 시리즈로 제작돼 새로운 멀티미디어 IP가 됐습니다. 이건 다른 기업들도 채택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닌텐도는 마리오 영화를 만들었고 MS는 헤일로로 진출했죠. 모두가 소니만큼 성공한 건 아니지만 능력만 있다면 충분히 통하는 모델이라는 걸 입증했습니다. 또한 라오어급 퀄리티의 게임은 소비자들을 플랫폼으로 끌어들입니다. 그렇게 플스를 사게 된 소비자들은 다른 작품들에 돈을 더 쓰게 되죠. 물론 2억 2천만 달러는 많은 돈입니다. 하지만 이건 소니가 원하는 비즈니스에 드는 비용입니다. 오히려 소니가 라오어와 같은 컨텐츠를 큰 돈 들여 만들지 않는 거야말로 소니에겐 지속 불가능한 모델이라네요. 유저 둠은 라오어 파트 2는 작년 6월까지만 해도 1000만 카피를 팔았다며 지속 불가능하다는 건 웃기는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물론 인디게임들도 멋집니다. 하지만 대예산 AAA 게임이야말로 시스템 매출을 이끄는 원동력입니다. 인디 영화 감독들은 블록버스터가 그들보다 대예산을 들인다고 해서 불평하지 않습니다. 인디 영화 제작자들은 그들이 틈새 관객을 공략한다는 걸 더 잘 이해하고 있기 때문이죠. A24 같이 엄청 성공한 영화 제작사도 그들 영화가 얼마나 성공했든 여전히 블록버스터들보다는 더 적은 돈만을 벌어들입니다. 즉 타겟 관객층이 다르고 실적도 다른 겁니다. A24가 그 점을 불평한다는 얘기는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인디게임 개발사들도 이 점을 이해해야 할 거라네요. 이건 공정하지 않아 라고 외친다고 해서 소니나 다른 누가 그들에게 더 많은 돈을 쥐어주지 않는다면서요.
유저 척은 이 상황을 지속 가능하다고 보는 사람들은 논점을 놓친 거라고 말했습니다. 라오어가 이번엔 성공했다고 해서 이만한 예산과 개발 시간이 앞으로도 지속 가능한 건 아닙니다. 글쓴이가 보기에 이런 높은 개발 비용은 게임 개발에 큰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투자 비용을 회수하기 위해서라도 IP와 게임 플레이 관점에서 정말 안전한 게임이 필요한 겁니다. 어떤 이유로든 간에 만일 판매량이 기대치를 밑돌면 그 즉시 수억 달러의 손해를 보게 되니까요. 소니 같은 회사야 그걸 감당할 수 있겠지만 다른 서드 파티 개발사들은 감당할 수 없을 거라네요. 유저 더 스레드는 확실히 독립 서드 파티 스튜디오에겐 문제가 된다고 말했습니다. 바로 그렇기에 과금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막대한 라이브 서비스 게임을 보유하고 있지 않은 한 그런 스튜디오들은 이제 극소수만 존재합니다. 소니와 비슷한 상황에 있는 대형 third party publisher들은 그들의 라이브 서비스 돈줄로 AAA 게임에 드는 비용을 충당하거나 리스크를 분산시키고 있습니다. 과금으로 얻는 매출이 게임 파는 매출을 훨씬 능가하니까요. 따라서 시장 통합, 과금, 라이브 서비스가 합쳐지면 이 모델은 매우 지속 가능할 뿐 아니라 수익성도 매우 높다네요. 유저 유버는 기사에 나온 인디 개발자들의 주장은 마블 영화는 지속 불가능하니 내가 유튜브 영상 200개를 만들 수 있도록 그 예산을 나한테 달라는 소리와 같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XY도 이 모델은 완벽하게 지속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이 모델은 모든 대예산 게임이 인기 IP를 이용한 매우 안전한 경험이 될 것이고 매우 공식에 기반한 게임이 될 거라는 걸 뜻할 뿐입니다. 한마디로 마블 영화처럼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고 그만한 예산은 틈새 취향 인디게임에는 결코 할당되지 않습니다. 그건 괜찮은 일이라네요. 우리에겐 그저 생각 없이 즐길 수 있는 대예산 작품들도 필요하다면서요. 유저 헤이스는 오직 이윤을 못 내는 경우에만 우린 지속 불가능을 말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1000만 카피 이상을 판 라오어2는 평균 40달러 가격으로 쳐도 4억 달러 이상을 벌었습니다. 즉 투자 수익률이 이미 200%를 넘겼고 그 숫자는 앞으로 더 늘 뿐이라네요. 유저 펠타는 라오어는 2억 2천만 달러 예산으로 만들었지만 오프닝 주에 그 비용을 모두 회수했다고 말했습니다. 그걸 지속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개발자들이야말로 뭔가 심통이 난 거라네요. 유저 아크는 너희들은 지금 마케팅 비용을 까먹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호라이즌과 라오어 모두 큰 마케팅 비용이 들었고 그건 결코 싸지 않을 거라면서요. 유저 마치도 지금 이 논의는 괜히 인디 개발자들을 비난하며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논의의 핵심은 현 AAA 게임이 헐리우드 블록버스터 영화들만큼이나 도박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비디오 게임은 영화와 달리 장난감 상품이나 기타 다른 통로로 이윤을 낼 수 없다네요.
유저 리버는 현재의 프리미엄 $70 AAA 모델은 지속 불가능이라고 말했습니다. 소니마저 그들 플랫폼에서 모든 서드 파티 게임에 30% 수수료를 받지 못했다면 5년 동안 2억 달러 넘는 돈을 투자해 게임을 만들 수 없었을 겁니다. 바로 그렇기에 짐 라이언이 그들 독점작을 PC나 라이브 스트리밍 서비스에 출시 첫날 들여놓지 않으려 하는 거고요. 또 그가 왜 플스 기간 독점에 그토록 많은 돈을 쓰는지도 설명해 줍니다. 그는 소니의 비즈니스 모델을 지켜야 하는 겁니다. 문제는 투자 수익률이 너무 낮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또 게임하는 사람은 점점 더 많아지고 있지만 요즘 세대는 과거 세대에 비해 더 적은 게임만을 삽니다. 그래서 소니도 현재 라이브 서비스 수익을 쫓는 거고요. 프리미엄 게임 수익 거품이 터지면 그곳에서 현금 유동성을 확보하려 하는 거죠. 아니면 거기서 나온 돈으로 프리미엄 게임들을 지탱하든가요. 더 게이머입니다. 소니의 유출된 법정 문서가 알려주는 게이밍의 미래. 유출된 호라이즌과 라오의 개발 비용은 높지만 그 게임들이 만들어내는 이윤을 생각하면 얼추 맞아 떨어집니다. 특히 호라이즌과 라오 모두 미래의 라이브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이니까요. 이제 그들 AAA 게임은 영화와 대등한 수준이 됐습니다. 플래시 제작비는 1억 9천만 달러입니다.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3와 인어공주는 2억 5천만 달러가 들었습니다. 분노의 질주 라이드 오어 다이는 3억 4천만 달러가 들었고 공식적으로 역대 가장 많은 예산이 들어간 영화 스타워즈 깨어난 포스는 4억 4,700만 달러가 들었습니다. 근데 문제가 되는 건 바로 게이밍의 미래입니다. 많은 메이저 영화가 형편없는 여름을 보냈습니다. 애스트로이드 시티, 노 하드 필링스, 스파이더맨 어크로스 더 유니버스가 훨씬 저렴한 제작 비용으로 플래시를 밀어냈습니다. 그러는 한편 2억 9,500만 달러가 든 인디아나 존스 5 역시 흥행 실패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영화 스튜디오들은 회복할 겁니다. 메간과 스마일의 대성공으로 하이 컨셉 영화들이 더 나올 수도 있고 노 하드 필링스의 성공으로 더 많은 스타 주도 프로젝트가 나올 수도 있으며 바비 역시 뜨거운 여름을 보낼 것으로 보입니다. 슈퍼히어로 영화의 인기는 시들해지거나 더 드문드문 나올 수 있고 블록버스터들도 고삐를 쥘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영화 스튜디오들은 어려움을 극복하고 사업을 계속 이어나갈 겁니다. 왜냐하면 영화는 게임보다 훨씬 빠르게 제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영화는 실패하더라도 늘 다음 작품이 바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작진이 개편되고 허리띠를 졸라매야 할 수도 있지만 다음 작품이 성공하면 모든 게 다 다시 좋아집니다. 반면 비디오 게임은 만드는데 훨씬 오래 걸리고 바로 다음 작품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대예산에 따르는 리스크가 훨씬 큽니다. 만일 블루 비틀이 1억 2천만 달러 예산으로 4억에서 5억 달러를 벌어들일 수 있다면 플래시의 흥행 실패는 거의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게임은 그런 사치를 부릴 수가 없죠.
게임 개발 기간과 비용이 콘솔 세대마다 2배씩 늘어나고 있는 문제도 있습니다. 단순 산수로 계산하면 이 추세면 다음 호라이즌 게임은 4억 달러 예산에 10년 걸려 만들어야 합니다. 만약 실패하면 10년을 날리는 셈이죠. 그 현실은 이미 닥쳤습니다. 고담 나이츠는 만드는데 6년 걸렸습니다. 근데 과연 그 6년을 가치 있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사실 소니에게 게임 만드는데 2억 달러 들었다는 건 별 대단한 일은 아닙니다. 문제는 이 개발 비용이 통제를 벗어나 갈수록 치솟고 있다는 것이고 모든 AAA 게임이 그 개발비 때문에 막대한 리스크를 지고 있다는 겁니다. 현대 게이밍은 지속 가능하지 않습니다. 법정에서 드러난 모든 증거는 그 점을 더 부각시켜줄 뿐이라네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러였습니다.